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천이 년 월드컵, 이천팔 년 리먼브라더스 등 이때까지 정말 많은 사건들이 있었던 연도들이 있었지만 올해처럼 우리가 바뀌었다는 것 그 자체를 증명하는 해는 없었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손으로 직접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국경 없는 화폐, 이른바 탈중심화 화폐 비트코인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을 뿐만이 아니라 권력의 상징이라 다가가기 힘들었던 구시대적인 대통령의 이미지를 탈피하고 연예인들에게서만 쓸 법한 굿즈라는 표현을 대통령 앞에 붙여 인이굿즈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였다. 이러한 변화들은 학교, 직장, 도시, 시골, 사회 어느 곳에서도 지각 변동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었다. 이때까지 당연하게 여겨왔던 중앙집권적 사회를 뒤흔든 이천십칠 년, 필자는 올해 대한민국을 뒤흔든 다섯 가지 큰 사건들을 알아보려고 한다. 일. 한진해운 파산. 한때 우리나라 일 등, 전세계 오 등을 기록하던 최고의 항만회사 한진해운이 파산하며 사십 년 만에 역사를 마감하게 되었다. 한진해운은 전성기 시절 유보금을 모으는 것보다 몸집을 키우는 것에 집중하였고, 미국발 경제위기 이후 경제 장기 불황과 저성장이 겹치며 몸만 키우던 한진해운은 채무에 대한 지불 능력을 상실하게 되었으며 결국 역사 속에서 종지부를 찍고 사라지게 된다. 사실 이러한 흐름은 한진해운뿐만이 아니라 에스티엑스, 대우조선, 팬오션 등 국내 대부분의 항만회사들이 경영 방식이 이런 식이라 연쇄도산으로 이어질 염려가 있었으나 대우조선, 팬오션 등의 일부 해운사가 국가나 회사의 지원을 받아 어느 정도 회생에 성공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문재인 대통령 당선. 삼월 십일 여덟 명의 소추위원단이 만장일치로 탄핵에 찬성하며 이날 박근혜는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을 완전히 상실했다. 이때 당시 재판 방청 경쟁률은 팔백 대 일이었으며 이 경쟁률을 뚫지 못하였던 수많은 사람들이 헌법재판소 앞에 몰려가면서 어마어마한 인파를 만들어냈고, 헌법재판소 앞은 탄핵 결정이 되자마자 환호성과 함께 축제장이 되었다고 한다. 이후 삼월 삼십일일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뇌물 혐의 등으로 구속되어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었고, 오월 구일에는 장미대선을 치른 후 문재인 후보가 홍준표, 안철수 후보를 압도적인 표 차이로 꺾으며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이 외에도 대선 이 등으로 예상되었던 안철수 후보가 삼 등에 집계되면서 당내 책임을 회피할 수 없게 되었다. 삼. 사드 배치. 삼월 육일 주한미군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한 사드 대탄도미사일 체계를 대한민국에 전격 배치하였다. 아직 차기 대통령이 정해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찬반 논란이 진행 중이던 사드가 국민들의 의사를 묻지 않고 날치기로 통과되었다는 것에 많은 비판을 받았고, 중국은 이날 이후 한국 기업인 롯데의 불매운동을 시작하는 등 경제적인 보복을 시행하였다. 사. 랜섬웨어 사태.
컴퓨터에 있는 모든 파일을 암호화시켜 돈을 주기 전까지 암호를 풀어주지 않는 랜섬웨어 바이러스가 올해 오월 십이일 전세계적으로 전파를 탔고, 그중 위너크라이라는 랜섬웨어 프로그램이 전세계 구십구 개국 곳곳에 퍼지며 수많은 기관이 피해를 입었다. 이 랜섬웨어 바이러스가 유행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국가 추적을 따돌릴 수 있는 화폐, 이른바 비트코인의 등장 때문인데, 실제로 이날 이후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심하게 인플레이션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현재까지도 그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오. 포항지진과 수능 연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열네 시 이십구 분 삼십일 초 포항 고척 구 킬로미터 쪽에서 진도 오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하였으며 팔십팔 명의 부상자와 천팔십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였다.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큰 지진이 이 년 연속으로 발생하게 된 것이다. 지진의 피해가 생각보다 클 뿐만이 아니라 수능을 바로 코앞에 두고 일어난 지진이라 대학 수능 시험이 일주일 연기된 십일월 이십삼일에 치러지게 되는데, 수능이 미뤄지게 된 것은 이번이 최초이며 많은 수험생들에게 당혹감을 안겨주었다고 한다. 이 밖에도 여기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코스피 최고치 경신, 문재인 우표 열풍, 포켓몬고, 국산 게임의 희망을 알려주었던 배틀그라운드 발매, 햄버거병, 계란파동 등 올해를 돌이켜보면 정말로 있을 수 없을 것 같았던 혁신적인 일들이 많이 발생하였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대격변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찾아올 이천십팔 년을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또다시 설레는 일 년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흑연 올림. 흑연의 포스팅은 스팀잇에서 먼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팅 팔로우 언제나 환영합니다. 유튜브 구독도 언제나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그중 위너크라이 랜섬웨어라는 프로그램이 전세계 구십구, 전세계 구십구 개국의 곳곳, 전세계 구십구, 전세계 구십구 개국 곳곳에 퍼지며 수많은 기관이 피해를 입었다. 이 랜섬웨어는 돈을